자, 뭐 보여?
응.
오늘 비가 주룩주룩 오네요. 안녕하세요, 화나입니다.
하나입니다.
선아입니다. 선아 여기 봐야지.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가 사쿠라메모리즈의 상짱님을 만나러 갑니다. <laughs> 그런데 야, 상짱님 채널은 구독자가 거의 15만 명, 16만 명 다 돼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데, 어찌 보면 저희랑 되게 비슷한 케이스잖아요. 상짱님 또 도쿄에서 좀 우여곡절을 많이 겪으시고 엄청나게 고생을 하셔가지고 유아랑 루이 그리고 아야님이랑 같이 살고 계신데 좀 되게 비슷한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영광이라고. 그래서 좀 급하게 만나게 됐습니다. 상장님이 일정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지금 여기 지나다니는 선 있잖아요. 어찌 보면 도쿄에서는 이런 선 하나로 뭐 안 갈아타고 갈 수 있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한데, 상장님이 되게 멀리 사시긴 하지만 저희 집에 저희 사는 데까지는 한 번에 올 수가 있어요.
몇 분에 걸리지? 몇 분?
오메에서 오니까 그래도 한 30분, 1시간 걸리려나?
한 시간?
그렇지 않나?
아, 진짜?
특급 이런 거 타도 한 40분 걸리지. 예, 그래서 또 오늘 또 비가 오고 그러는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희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응. 갑니다.
<laughs>
만나러 갑니다.
이마 아이니 이키마스.
이마 얘기하면서 진짜 좋은 영화인데, 그 둘이 이혼해서 이제 TV에서는 그거 안 해.
아, 맞아.
방송 안 해.
이마 아이니 이키마스가 지금 만나러 갑니다라는 영화인데, 나도 오빠 군대에서 보고 울었어.
어. 저 진짜 좋아하는 영화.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오랜만에 봤거든요. 울었어.
나도 울었어, 군대에서. 와.
오랜만에 봐도 너무 좋아서. 근데 이혼해서.
<laughs>
오빠 싫어? 왜 신기하게 생겼네?
예. 사쿠라메모리즈의 상짱님이 이제 우리 선아를 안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laughs> 예.
안녕하세요, 상짱입니다.
신기하다.
아유, 선아 빤스 보일라.
네.
영상에서 본 사람이 소나를 안아주고 있다.
맞지? 연예인이 와서 안아주는 것 같다.
진짜.
근데 상짱님 실제로 보니까 실제로 보는 것이 낫지 않아?
완전 달라.
맞지?
저 원래 잘생겼으니까.
영상이랑 완전 달라.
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laughs> 아니, 또 그렇게 또 인정을 하시면 또 제가 할 말이 없는.
<laughs> 예, 이 우리 채널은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또 큰일 나네.
예.
소나가 뻔한 것 같은데?
맞지?
산짱한테 계속 상짱 쳐다보고 웃고 지금 또 봐봐 기분 좋은 거.
<laughs>
야, 이거 제가 키울까요, 그냥?
그리고 오늘 소나에 약혼자 생겼습니다.
<laughs> 네.
맞지?
아, 제 아들내미 루이랑.
루이.
네.
루이, 약혼자.
아, 저 궁금했던 게 이름이 한자가 있는 거예요?
네, 한자가 있어요.
어떻게 지으신 거예요?
아야가 다 지었어요, 이름은.
아, 유아는 한자가 어떻게 돼요?
네. 유아도 한자가 그 무스브.
네. 네.
무스브 한자에다가 아이.
아이,
근데 그게 그 우리나라 발음으로 하는 거랑 그 일본 발음으로 하는 거랑 그러니까 그걸 일부러 맞추신 거네.
유아는 똑같지 않아?
아니, 저는 이제 맞추려고 했는데 한국은 그대로 한글로 쓰거든요, 유아를.
네.
응.
그대로 한글로 쓰는데 이제 임시니까 임유아, 임루이 이렇게 해서 그렇게 짓긴 했는데 솔직히 임유아는 솔직히 있을 법하잖아요, 한국에.
아, 네. 네. 아, 네. 네. 그렇죠. 예, 루인, 예.
근데 임루이는 어디 있을까?
네.
루이는 별로 없어요? 한국에서 루이.
없지?
아예 없을 텐데.
그니까 막
그렇구나.
아, 귀여워.
프랑스 이름 비싸게 짓는 거 아니면은.
이거 기분 좋을 때 선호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그 얘 데리고 갈게요.
<laughs> 선아 친구 생기면 좋겠네.
응. 상짱한테 가고 싶어서 그랬네.
어? 응?
상짱한테 가고 싶어서 계속 여기서 울었네.
그랬네.
왜 여기 있을래?
여보 어때? 만나니까.
신기하고 처음에 좀 긴장했었는데 이제 좀 괜찮아졌다?
오, 힘센 거 봐. <laughs> 이걸 들어?
응.
아유.
너무 유쾌하시다. 맞지?
유쾌하시다가 뭐야?
그걸 어떻게 되나?
똑똑하라?
유쾌를 어떻게?
유카이?
유카이.
맞지?
응, 맞아, 맞아, 맞아. 말이 코미디언.
아, 진짜요?
어.
그럼 왜 콜라 마실라고?
약간 우리 처음 만나면 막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상짱이 바로 풀어주셔가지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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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아이고 우리 선아 좋다 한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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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떡해.
아이고 좋다.
기분 좋아서
네.
기분 좋은 거예요?
<laughs> 너무 너무 좋은 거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좋은 거야.
좋은 거예요. 이거 제일 좋은 게.
그러니까 원래 저희 집에 가면 선아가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가면 이러 자기 이제 나와버리니까 이래서 영상 찍는데 힘들까봐 나오면 좀 괜찮아서 그래서 나 그래 그래 그래.
어. 근데 밖에 나가면 원래 조용한데 오늘은 그냥 너무 신났다, 소나가.
응. 여보 이거 봐봐.
소나가 이쁘니까 소나 찍어야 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더러운 얼굴이 보이는데 괜찮아요?
<laughs>
아니, 가릴게, 가릴게.
많이 컸다.
우와, 우와.
야.
아유, 이제.
여보.
응?
이거 봐봐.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물고기처럼 나오냐고.
응, 그러니까 물고기 많이 닮았다고.
어?
<laughs> 저번 영상에서 물고기 닮았다고 하던데.
아, 이 상장님 보실래요? 이게 실제로 보는 거랑 좀 틀리죠. 맞죠?
왜 물고기처럼 나오냐?
맞죠? 그렇게 나오죠? <laughs> 물고기처럼 나오죠.
아니 실제로 진짜 물고기니까.
얼굴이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이게 이렇게 돼.
네, 얼굴이 펑퍼짐하게 나와.
이렇게 나와. 고프로 잘못 샀다. 우리도 이거 그거 사자.
비쌌는데.
아, 저거는 더 비싸.
별로 비쌌는데.
<laughs> 아, 사자, 사자. 되네.
8만 유튜버. <laughs> 그거는 왜?
<laughs> 아, 이게 되구나. 저 몰랐어요.
대박이다. 기린이네, 기린.
기린이네. 이게 목이 길어지네.
자, 상짱님, 예, 여보, 상짱님, 이제 할게.
뭐가 기민이야.
이게 여기가 지금 우리 사는 데인데 상짱님이 1시간에 걸쳐서 우리 만나러 여기까지 와주셨습니다. 예, 연락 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오늘 저녁에 한국 가셔야 돼가지고 비행기를 타셔야 되는데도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또 연예인분들 뵀는데 이 정도는 가치가 있죠.
아유, 저희의 두 배나 되시는. 예, 그래서 <laughs> 예, 아무튼 너무 고맙고 너무 유쾌하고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아니야.
예.
좋은 시간 보냈어요, 진짜.
예.
또 다음 달에 이제 월말에 제가 그때 좀 시간이 남을 것 같으니까.
네. 네. 사장님, 저 10월 1일부터 저 휴직하거든요.
일 쉬세요?
한 달 동안.
그러면은
뭐 기회 맞춰지면은 예.
술 파티 합시.
<laughs> 예, 좋습니다.
<laughs>
네, 사실 그럼 저희는 그 마지막에 마칠 때 오시마이 그러거든요.
네.
오시마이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오케이. 오시마이.
예.
오빠도 같이 나오고.
그래.
아, 오케이.
자,
나 혼자 해버렸어.
하나, 둘, 셋.
네, 오시마이.
오시마이.
바이바이.